안녕하세요. 저는 북일고등학교 고발자 이유진입니다. 저는 지난해 4월 전교생 회의에서 또래 학생에게 성희롱을 당한 것을 밝혀 교내에서 스쿨미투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피해 학생들이 하나 둘씩 릴레이로 말을 꺼내면서 교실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가해자들은 바닥에서 눈을 떼지 못했고 선생님들은 충격적이라는 듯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4월 4일 제가 고발을 한 날로부터 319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날에는 마치 이 일로 가해자가 반성을 하고 학교는 안전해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학교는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학교는 다른 스쿨미투가 일어난 학교들과는 다르게 발빠르게 대응했지만 구체적으로 보면 수박 겉핥기이자 피해자들에게 두 번 상처를 준 대응일 뿐입니다.
입니다. 집안에 어른이 없을 때는 상대방을 초대하지도 초대받지도 않습니다. 네 번째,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모르는 곳에서 데이트하지 않습니다.
네, 이것은 실제로 스쿨미투가 터진 이후 한 학교에서 발표된 가정통신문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아직까지도 스쿨미투의 이유가 피해자의 태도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학교와 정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 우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네, 다 부셔버리고 찢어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하나, 둘, 셋 외치면 옆에 서 계신 분들이 이 가정통신문을 찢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